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
내 이름은 바로바로 햄토. 나는 오늘 야, 나는 양소르님의 부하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양소르님 한, 양소르님을 도와드리겠다. 바로 시작해볼까?
아, 오늘은 돈이 쓸데가 없네. 어디 좀 올라가 볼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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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햄토야! 햄토야!
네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어, 노래 좀 해봐, 노래 좀, 노래 좀.
노래요?
어, 노래 좀 해봐.
잠시만요.
아, 빨리, 빨리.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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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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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네.
아, 돈 쓸 데가 없나? 아, 돈 쓸 데가 있어야지. 일단은 돈을 좀 챙겨가. 일단은, 아휴, 귀찮아라. 햄토야! 햄토야, 햄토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네네네.
음악 좀 해봐, 음악 좀, 음악 좀.
음악 방금 했지 않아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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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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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아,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햄토야!
<laughs> 네네네.
있잖아.
네.
이 옆에, 이 옆에 벽돌로 진 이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네네.
아, 잠깐만요. 부족이 좀 해주고. 여기 있잖아, 이 옆에. 여기 초보아가 사는데 맞지?
네네.
어, 거기, 거기 좀 다녀와 봐라.
네.
거기 음, 사람 있나 없나 확인하고.
네. 내 이름은 해미. 나는 이 초보화가 마을에 사는, 살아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해미다. 오늘은 과연 어떤 손님이 찾아올지 기대가 된다. 바로 시작해보자.
어, 손님 있으려나? 자, 돈 좀, 좀 넉넉하게 좀. 아, 돈 좀 쓸 데가 없어갖고, 어, 에, 돈 좀 쓸 데가 없어서. 돈 좀.
네네, 이솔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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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초보화가 마을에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어. 근데 거, 저, 저, 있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일로 와봐!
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저기, 저기, 무, 무지개지, 저기랑, 또, 저, 저, 어디, 저기, 조그만, 뭐, 저기, 뭐, 붉은색 벽돌로 된 집지?
네. 네.
거기 두 개 갔다 와, 가봐. 거기 사람 있는지 확인해봐. 거기 초보 마을이니까 빨리 갔다 와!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어서 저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빨리 확인하거라. 그래, 알겠다.
어허, 여기가 안 돼. 어때? 어때? 이거, 이거 어때?
어, 이수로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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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무지개는 이제 음식점이고 붉은 데로 한 곳은 좀 낡은 집인 것 같다고 합니다.
응, 어, 어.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가봐, 가봐, 가봐.
네.
음, 자, 이제 돈도 좀 넉넉하게 좀 챙겨가자. 어, 바쁘다, 바빠. 뭐, 바쁘진 않지만, 그래도. 음, 돈을 좀 넉넉하게 좀 챙겨가서, 이제 돈을 좀 닦아야지.
과연 오늘은 어떤 손님이 올지 기대가 된다.
음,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가보도록 하자. 음. 어머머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잠깐, 이 더러운 자가요. 아우, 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오, 내 신발, 내 신발, 내 신발. 오, 내 신발. 햄토야, 햄토야!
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너 그거 뭐니?
네? <laughs> 잠깐만. 네네. 잠시 가면만 줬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맞다. 이 동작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이거, 이거, 이거.
네.
어, 그, 그래야지. 어? 햄토한테 줄 어, 돈도 좀 챙겨가야지. 햄토한테 줄 돈, 아, 돈을 좀 챙겨가야지. 야, 총을 필요 없다. 잠깐만. 아, 이거.
오, 이래야지 내가 방금 뛰어다니지. 어, 이래야지. 어머머머, 이거 뭐니, 이거 뭐니? 어, 어, 내가 방금 뛰어오는 거 못 봤어? 아, 빨리 가요, 빨리. 어, 어. 어머머머. 어, 요정이네 저기 있었구나. 어. 아, 음, 어, 저기 낡은 집이로군. 낡은 집이군. 음, 여기는 좀 뒤지겠는데. 음, 좋아, 좋아.
그랬습니다.
어, 햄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머머머머머, 여기 뭐니, 이거, 이거 뭐니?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뭐니, 작아, 작아, 작아. 어, 이것도 빨리 가야. 아, 카페 줘봐, 카페 줘봐, 카페 줘봐. 이거 부셔, 부셔. 어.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수고했어. 자, 이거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자, 자, 자.
네, 감사합니다.
어, 금전가, 어, 어, 내일 가야 되겠군. 나는 돈을 좀 챙겨줘. 돈을 좀 챙겨가갖고. 어, 이제 아침이네, 이제 아침이네. 어, 이제 좀 학원에 집에 좀 가볼까?
어, 여기가 초보아가가 사는 집이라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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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 네.
아, 어, 이수루님 아니세요?
어, 어, 저 그림 좀 보러 왔거든. 어, 어, 이건 뭐니, 이건 뭐니?
네. 어, 이거는 제가, 어, 오 개월을 거쳐 그린 해골 그림입니다.
어, 해골 그림이야? 어, 잘. 이, 여기 상자에는, 오, 좋네, 좋네. 음. 이거, 이, 이거 세숫대야, 세숫대.
네네네.
그렇구나. 이 그림 작품명은 뭐야, 작품?
작품명은 네 얼굴입니다.
응. 햄토, 햄토야.
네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어딨어?
네네네.
어딨어? 저거, 저 해골 그거 없애버려.
네, 알겠습니다.
내 눈앞에 당장 없애버려.
됐습니다.
응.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제,
아, 그, 그 해골 그거 이름이 뭐라고요?
네 면상이요.
아, 아, 아. 음, 그, 그렇군요.
네.
아, 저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다른 거.
어, 또 이거 있습니다.
이건 작품명이 뭐에, 뭐야?
족구하는 사람입니다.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살게.
네.
네, 이거, 이거. 백만 원, 백만 원.
네?
백만 원이야, 백만 원.
백만 원이요?
어, 백만 원이야.
아, 네네네네. 어디다가 해드릴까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그 그림을 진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그 그림은 여기, 여기, 여기다가 해줘, 여기다.
네네네. 잠시만 같이 있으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응, 알았어, 알았어. 햄토야, 햄토야!
네.
햄토 어딨니?
잠시만요.
햄토 어딨어? 햄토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햄토리 화, 아, 햄토 화장실 갔나?
아, 네네네. 왔습니다.
아, 너 거기 있었구나, 어.
네.
어, 있잖, 아, 있잖아.
네.
어, 단, 어, 다른 집에 있다. 나중에 가서 좀 확인 좀 해보, 해보고 와라.
네.
음, 좋아, 좋아.
저 그림 다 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 이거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 어, 어, 고마워, 고마워. 이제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수르님.
어, 그래, 그래, 그래. 있잖아. 자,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편을 보시도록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편 바로 찍을게요.